사무실에서 적상추 청경채 키운 지 이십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이십팔 일째. 요거는 상추. 더 자라질 않네. 희한하네. 좁아서 그러나? 이것은 적겨자 상추. 여기도 적겨자, 이거는 상추. 자, 요거는 적겨자예요. 적겨자. 이렇게 나오는 거는. 자, 이렇게 세 개 올라온 거는 상추, 두 개 올라오는 건 적겨자입니다. 오, 저 적겨자는 분할하기 시작했어요. 이쪽에 하나, 잎사귀가 하나 더 올라오게 됐어요. 청경채네. 적겨자가 아니라 청경채. 적겨자는 이게 두 개가 적겨자고, 이거 나머지 이렇게 좀 잎사귀 올라온 건 청경채인데 잘못 얘기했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 수요일, 날씨 맑음.